자, 오늘은 어, 싱글 배틀 되게 잘 알려주실 스승님을 한 분 모시고 왔는데요. 혹시 인사 한번 해주실 수 있나요?
예, 안녕하세요.
엄태현님 모셔봤습니다. 박수, 와. 왜 다 엄밖에 안 치죠?
안녕하십니까. <laughs>
이거를 제가 목요일, 금요일에도 써봤는데 여러 가지 좀 부딪히는 부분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하면서 그 부분은 좀 여쭤볼게요.
근데 뭐 볼 게, 아, 근데 이게 따라큐랑 루카리오랑 망나뇽 이런 것 때문에 일단은 트리토돈 선봉 내고
트리토돈에
마릴리에 여기서 이제 따라큐 잡기 편한 거 하나 넣으셔야 될 것 같아요.
네, 따라큐, 따라큐. 항상 따라큐가 문제였거든요, 사실.
그럼 뭐 브리드라스 하나 내보죠?
네, 브리도라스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아, 불카가 나왔네요, 일단. 불카면은
이건 상관없는 게 스- 트리토돈 기배가 한번 봐야 돼요.
기가드레인이나? 아, 기술 배치 스텔스록 냉동빔 하품 추선이에요.
하품 먼저 치죠.
아, 하품. 오케이, 알겠습니다. 아, 기드 있네.
와, 이- 처음 본다.
아, 기드 불카. 요즘 안 나오더만 다시 나오네.
응.
이러면은
브리드라스 내야 될 것 같네요.
오케이. 일단은 브리드라스 낼게요. 이거 트리토돈이 워낙에 느려가지고 일단은 파워프러브니까
네,
한번 일렉트로빔을 쏴볼게요.
네.
어? 들어가네? 왜 들어가지?
따라, 따라큐네. 이러면 근데 마릴리 배복각만 잡으면 되겠는데요?
네.
탈 벗겨내서. 브리드라스 겁쟁이에요?
브리도라스, 아니요, 아니요. 이거 에이치씨의 조심이에요.
아, 에이치씨구나.
네.
그러면 따라큐보다 느릴 거라. 뭐 상관없겠죠?
일단은, 네. 하고, 여기서는 무난하게 럭케 일단 눌러볼게요. 아니면 이거 룸, 아, 근데 룸이면 상관없지. 럭케 눌러볼게요.
그쵸, 러스. 네네. 저주일 거예요, 아마. 어, 드펀이 있네?
오.
살짝 정신병자인데요?
<laughs> 아, 급소 뭐야. 지구력 오르긴 하는데, 이거 근데 불카가 기가드레인 치고 빠졌으면 혹시 구해류 아니겠죠?
저는 근데 스카프 같아요.
어? 스카프요?
어, 알겠습니다.
저렇게 공격기 떡칠하고 오는 불카모스들은
네.
스카프나 안경이, 안경이 많거든요.
어허. 네.
이거 일단 그냥 아이파동 누르고.
네.
아, 근데 이거 기회가 좀 아쉬워요.
아, 아니, 저도 이거 지구력 살리려고 마지막 한 바프 넣긴 했는데,
그냥 허브 주실 거면 그 씨에스에다가 옹골참 주시는 게 나아요.
네. 아, 알겠습니다. 일단 이러면은 근데 배북 쳐볼게요. 구애류라고 생각하고.
네, 이거는 배목 쳐봐도 될 것 같아요.
네. 어, 맞네. 구애네. 오케이.
안경이네.
어우, 저는 이런 게 부러워요, 진짜. 이게 많이 다른 게 아니잖아요, 체력이. 근데 이거를 안경이고 아니고를 구분을 못 하겠어요, 저는 아직도.
음, 어렵지 않습니다.
아하.
아쿠아제트 치죠.
네.
근데 저라면 까비.
아, 아니면 여기서 불꽃춤 한번 더 받아도 되니까.
저였으면 치근 한번 눌러봤을 것 같긴 해요.
아, 네. 제가 요런 습관이 있어요. 이런 습관을 고쳐야 돼. 일단 빨리빨리 누르는 습관이 있거든요. 이거 고쳐야 돼.
음, 이거 어차피 사십오 초씩 줘가지고 좀 천천히 생각하는 게 좋긴 해요.
기포가 창이 조그맣게 안 되잖아요.
오케이. 일단은 어, 화상 안 걸린 거 되게 좋다. 마지막 근데 곰이면 좀 무섭긴 한데. 응?
저는 이거, 이거는 아쿠아제트로 잡으셨죠.
이거는
테라하고 치근 치죠.
오케이, 알겠습니다. 이거 근데 마릴리 고테라를 진짜 거의 배제하더라고요, 상대방들이.
말리 자체가 잘 안 나와서.
네. 어?
아, 앵콜 나쁘지 않죠.
네.
아, 근데 말리가 이게 한 마리 남은 거라 지금.
네.
근데 이거 아플 텐데?
다음, 다다음 한 대를 버텨야 되네, 이러면. 일단은 눌러볼게요.
알 수 있나?
어, 지진 버틸만 하지 않나? 오케이, 나이스.
아, 끝났네.
와, 그냥 깔끔하다. 오케이.
좋죠. 고스테라가 좋아요. 이래서 망나뇽 같은 애들 잡을 때 신속을 아예 생각 안 할 수 있어서.
네. 신속을 막아버려. 네.
아, 이거 사실상 진 것 같은데? 어? 메테오비. 와, 이거는 뭘까? 파티 좀 바꿔야겠는데요? 그죠, 뭔가.
콜로솔트가 있네요. 이러면 타부자고 데려온 보람이 좀 있는데요.
아주 간단하죠. 그냥 달투곰 타보자고 해.
혹시 불... 어, 네. 아, 기띠니까. 오케이, 오케이.
망나형 내도 될 것 같은데요?
네, 알겠습니다. 아, 이거 <laughs> 젠장 결국 달타망이야.
예, 쟤네가 그냥 보완도 잘 돼가지고 좋아, 그냥 대놓고 좋아요, 쟤네가.
저 기띠 달투곰 꽤 좋더라고요.
저게 초, 그냥 선봉으로 나가도 좋고 후면에 나가도 좋아서.
똑같아요, 하는 거. 용춤, 용춤 쓰고 스케일 쓰는지, 뭐 칼춤 쓰고 스케일 쓰는지 그 차이가. 네.
이거 상대 파티 한번 볼까요?
상대 파티 이렇습니다.
유턴 쓸 수도 있거든요?
네.
트리플라워로는 진짜 답도 없어. 근데 저 같으면 블러드문 누릅니다.
저도 블러드문에 일단 반사적으로 지금 에이티 광클 해가지고.
대힘, 대힘 아니면 불문인데 교체 생각할 거면 대힘 쓰고 아니면 불문 쓰고 해야 돼.
음. 자, 일단은 블러드문 쓸게요. 여기가 이제 내 자리니까 여기는 정직하게 해도 될 것 같아요. 어? 역시 정직하면 승리한다.
아니, 마스카라 본 적이 없어서 딜 계산이 안 되네.
어? 기띠네. 이러면 기습이 있을 것 같은데.
아무리 내 자리여도 진공파 예상은 하거든요.
네.
교체를 할까요?
아니면 하품?
아, 하품 쓸까요? 하품 좋네요.
네. 하품 한번 질러볼게요. 오케이. 서커 펀치. 요러고 다시 블러드문을 박을까요? 아니면은 교체 예측하고 이제는 대지의 힘을 한번 눌러볼까요? 이거 대지의 힘 눌러볼 만한데?
예.
어? 그냥 주는데요?
용춤 치면 됩니다.
오케이. 맛있겠다. 용춤 추자. 용춤을 두 번 정도 싸울까요?
아니요.
아, 한 번만 할까요? 알겠습니다.
여기서 지진 치면 됩니다.
어? 여기서 지진이요? 어? 깼다.
아, 기습을 눌렀네? 아니네, 그냥 느린 거네? 뭐 어떻게 되는 거지, 이거는? 에이에스가 아니에요?
네, 이거 에이치에이예요.
아, 그래요?
음, 근데 일단은 뭐 그래도 용춤은 쳤으니까.
그냥 한번 더 쳤어요.
대도악창. 이거 너무 대놓고 테라 하겠다는 것 같은데.
지진 치죠?
어, 그냥 지진 누를까요?
네, 말고 없어요. 지금 주사위 떨어져서. 대도참 깎아놔야지 타보자고 움직이기가 편해서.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어, 페테라네. 와, 스케일샷 눌렀으면 <laughs> 무효였네. 아니, 근데 페테라 대도고참은 뭐야?
좀 있어요?
아,
어, 태보가 있네?
이건데 이러면 기습 심리전, 아, 테라 있지 뭐.
얘는 기술 심리전 할 것도 없고 그냥 내서 나쁜 음악 한번 쓴 다음에,
네. 네.
아, 근데 상대 파티를 모르니까 일단은 나쁜 음악 한번 써야 됩니다.
테라를 어떻게 할까요, 그러면? 이거.
저, 저 같으면 안 해요.
아,
어차피 여기서 때리면 진다는 마인드라서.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오, 기습 날라왔어. 와, 역시 스승님. 아니, 진짜 이거 어떻게 다 보는 거지? 저는 여기서 무조건 테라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일단 나쁜 음모 쌓았고,
이제는 아, 테라하고 섀도우볼 치죠.
오케이, 알겠습니다. 테라하고 섀도볼이 맞는 것 같아요. 오케이.
어차피 기습 연타할 거라.
이러면 마지막이 망나뇽이면 좀 그렇긴 한데. 아, 아프다.
이게 어떻게 돼 있는 거야?
어, 마지막, 제발, 콜로솔트.
이거 망나뇽이 탁덜 맞은 거에서부터 게임 나갔네.
어?
가보자.
타부다. 이러면 근데 저 최속 들고 왔으니까 해볼만 하지 않아요?
오십 퍼센트 아니면 저게 스카프일 것 같은데 한번 해보죠. 섀도우볼 눌러야죠. 섀도우볼 말고 없어요. 선택지.
어?
이겼네.
오케이, 나이스. 아, 오케이, 오케이. 다행이다. 와, 근데 기습 읽고 테라 한번 안 박는 디테일이 다르다.
기본입니다. 기본.
아, 뭔가 자꾸 아쉽네요. 뭔가 자꾸 한 끝이 안 당해요, 마지막에.
가시기 전에 혹시 뭐,
어, 일단은 문제점이 뭔지 알아내서, 근데 이거는 그 방송 보시는 분들도 좀 공통될 문제인 것 같아서 일단 제가 수민님한테 따로 좀 정리해서 보내드릴 테니까 그거는 뭐 알아서 공유하시면 되고, 일단 오늘은 점수가 결과적으로 떨어졌는데 일단 의문을 안 가져주셔서 됐고, 이거는 근데 좀 하면 될 것 같아요.
네. 아, 네, 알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파티 구축에 문제가 있는 거라 실력보다는 어차피 게임은 제가 한 거나 마찬가지라서, 지금 이 불카모스도 이 단독 행동은 안 되는 포켓몬이고 벽 깔아줄 포켓몬도 있어야 되고 돌까리로 트리토돈도 좀 무리가 있어가지고 그렇게 막 좋은 파티는 아니었어가지고 다음 주에는 파티 좀 바꿔놔가지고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아, 알겠습니다. 아, 오늘 진짜 너무 감사했습니다. 마저 여기서 그러면은 수련 마저 하고 저는 따로 방송 꺼보도록 하겠습니다. 마무리할게요, 제가.
네, 알겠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